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순자의 사상을 공부해봅시다. 바로 들어갑시다. Let's get it! 순자 형님은 공자, 맹자, 순자, 공맹순 중에 제일 마지막으로 태어났습니다. 순자도 춘추전국시대 중 전국시대입니다. 순자의 특이점은 공자, 맹자와 같은 유가사상가인데 이들과는 다른 자신만의 시그니처 사상을 주장했다는 겁니다. 우선 순자 형님의 하늘에 대한 관점, 하늘 한자말로 천관이 특이합니다. 특히나 같은 유가사상인 공자, 맹자와 다른 부분이니까 잘 알아두면 좋습니다. 순자 형님은 천인분이, 하늘과 인간을 둘로 나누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공자와 맹자 같은 경우는 하늘을 도덕성의 근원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도덕성은 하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이런 옛날 사극 드라마를 보면 선비들이 나쁜 놈들한테 네 놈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 이렇게 화를 냅니다. 나쁜 놈이랑 하늘이 무슨 상관일까요? 바로 하늘이 도덕성의 근원이라는 생각이 밑바탕에 깔려있기 때문에 나쁜 놈들에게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죠. 어쨌든 공자 맹자 형님은 따라서 도덕성의 근원인 하늘과 같아져야 한다는 천인합일을 주장합니다. 하늘이 도덕적 기준이 됩니다. 반면에 순자 형님은 천인분이, 하늘과 인간을 둘로 나누어 생각합니다. 하늘은 그냥 단순한 물리적 자연현상, 자연환경일 뿐입니다. 하늘은 자연일 뿐 인간의 도덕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어떠한 의미도 없습니다. 순자 형님에게 도덕이란 구체적으로 인간, 훌륭한 성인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결국 순자 형님은 인간 세상의 일은 하늘이 아니라 인간에게 달려있다. 인간의 노력이 중요하다. 이런 것을 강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순자의 시그니처 개념, 성악설을 주장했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같은 유가사상인데도 불구하고 공자, 맹자, 나머지 성리학과도 다른 순자만의 시그니처입니다. 말 그대로 인간의 본성은 악하다는 사상입니다. 순자에 의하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신의 이익을 좋아하고요. 남을 질투하고 눈, 코, 입, 귀, 피부, 오감의 감각적 욕구를 따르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지 욕구만 만족시키려는 인간의 본성 때문에 사회에 혼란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자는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고 주장합니다. 사회 혼란의 원인을 다시 심플하게 정리해보자면 결국 인간의 악한 본성, 그리고 추가로 재화의 한정성입니다. 각자 지 이득만 추구하는데 하필이면 먹을 것, 돈과 같은 재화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서로 많이 가지려고 개판이 나게 됩니다.
순자는 이에 대한 대책으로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 인간의 악한 본성을 교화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타고난 본성은 악하니까 후천적인, 인위적인 노력을 통해 고쳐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키워드 하나 나왔습니다. 화성기위. 화성기위 두 글자씩 끊어서 읽으면 됩니다. 인위, 예를 의미합니다. 인위를 일으켜 본성을 변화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잘 알아두시고요. 여기서 나오는 예는 뭐냐? 예절할 때 그 예입니다. 인간의 질서 있는 생활을 외적으로 규제하는 도덕 규범, 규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예절이라는 게 규칙이 맞습니다. 어른에게 인사할 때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이고 장례식장에 가면 절을 두 번 한 뒤 상주에게 절을 하는 게 예의다. 이런 식으로 다 규칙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라는 것은 자연적으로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변화시키기 위해 뛰어난 훌륭한 성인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도덕 규칙입니다. 자, 여기서 맹자의 예 개념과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됩니다. 맹자에게 예는 우리 내면에 있는 사덕, 도덕성입니다. 인의예지 사덕 기억나시죠? 그리고 순자에게 예는 성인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도덕 규칙입니다. 완전 다르죠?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성인이 만들어낸 도덕 규칙인 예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공정한 분배의 기준이 됩니다. 예법, 예를 기준으로 사람들의 덕과 능력을 고려하여 관직과 재화를 분배할 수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선비들이 과거시험을 치르고 합격해서 벼슬을 얻는 것처럼 예를 통해 덕과 능력을 기준으로 분배해야 합니다. 지금 들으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순자 형님이 살던 시대는 기원전입니다. 지금보다 2000년도 더 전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였습니다. 둘째, 도덕생활과 통치의 표준이 됩니다. 예는 좀 전에 말했듯이 일종의 도덕 규칙이기 때문에 이 예를 기준으로 생활하고 군주도 마찬가지로 예를 기준으로 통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순자는 예를 통해 다스리는 예치를 주장했습니다. 추가로 공자 맹자가 말한 덕치도 동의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는 욕망을 제어하는 동시에 욕망을 실현, 충족하는 수단입니다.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욕망의 제거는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어쨌든 옛날에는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덕과 능력이 뛰어난 귀족 계급과 평범한 평민 계급이 있다고 칠 때 기와집을 짓고 살더라도 예법에 따라 제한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냥 가상으로 평민 계급은 기와집 30평까지 가능, 귀족 계급은 100평까지 가능.
왕족 계급은 200평까지 가능. 이런 식으로 예법을 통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이 예법의 제한을 통해 나름대로 좋은 집에 살고 싶은 욕망을 충족하면서 만족하고 욕망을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법에 따라서 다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자기 욕망 하고 싶은 거를 만족하고 충족하고 제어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순자 사상을 공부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